안녕하세요. 오늘은 마라탕 레시피를 소개할 거예요. 요즘 핫한 거 우유 마라탕. 그래서 오늘 십 년 정도 마라탕 먹었어. 그래서 오늘은 처음 쿠킹, 아 처음 아니야. 처음 말고 근데도 소개해 볼게요. 우유 마라탕. 원래 한국에서 요즘도 핫 아니야? 그래서 마라탕 핫 아니야?
응.
그래서 집에도 하, 할 수 있어. 맛있어.
이거 하면 그 맛 나요?
간
밖에서 먹는 맛?
아마 나, 마, 마, 나와걸? 그래서 해볼게요. 식재료 소개해볼게요.
그래요.
네. 평소에는 뭐야, 마늘, 파, 생강, 도반장, 중국 도반장이에요. 그래서 너 식재는 버섯, 뭐야, 삼겹살, 만두, 이거 뭐야, 브로콜리, 여기 새우랑 오지, 오징어링, 완자. 네, 이거는 우리 필수고 hotpot 뭐야, 베이스? Hotpot base soup? 그쵸?
응.
그쵸. 원래 이거 아마 <clears throat> 슈퍼에서 팔아죠? 팔아요? 그냥 한국에서 몰라, 몰라요.
저도 잘 모르겠네요.
그냥 여기 여기 아시안마에서 팔아요. <laughs> 는 우유.
우유!
And then 아, 그 그래서 이런 거지. 뭐야? 왜 색깔 이렇게 했어? 썩었어 아니야?
뭐야? 그거 초록 거?
어, 뭐야? 어, 썩었어.
전복 샀어?
아, 전복네. 그래? 미안해, 썩어 아니네.
전복 언제 샀어?
어제. 아, 전복네. 썩어 아니네. 미안해. 그쵸? 아, 저... 왜 이렇게 해요? 나는 잘 써, 이렇게 이렇게 해야지. 이렇게. 음. 그쵸, 그쵸.
중국은 마라탕 얼마 정도 해?
가격?
응.
그거도 어떻게 얘기냐?
너가 보통 먹는 기준.
나? 나 원래 중국에서 잘 안 먹어, 마라탕 원래. 그래, 옛날에 고등학교 때 자주 먹어. 그 냉, 냉장고 많죠. 옛날에 식재 많이 있어. 옛날에 그 뭐야, 꼭지 때 다 했어.
응.
아,
뭐 하는 거예요, 지금?
실수했습니다. 죄송합니다.
누가 카메라를 치래요?
방금 뭐 얘기하네? 깜빡했어. 한 옛날에 나는 양 많이 먹어. 두, 두 그릇 정도?
맞아.
<laughs> 그릇 두 그릇 정도? 아마 육 불 정도?
육천 원 정도?
비싸지, 육 불.
음.
내 친구들 항상 삼 불 정도?
삼 불, 사 불 정도? 삼 불.
저렴하지 않았네? 너 먹은 거?
나, 나는 많이 먹어줘. 그랬어. 너, 너,
그럼 어렸을 때 진짜 날씬했는데.
나 지금은 날씬했거든.
사진 보니까 엄청 날씬했는데.
지금은 날씬해요.
그래요?
찍지 마요.
<laughs>
없어요. 어? 정보 평소에 정보 사면 뭐 할 거야? 이거 뭐
전복? 전복 워시 안 해왔어?
응.
이거 전복 클린해주세요. 이렇게 하면
엄마 안 써도 돼요 오늘? 알았어. 정보 안 쓸게. 시간 때문에 빨리빨리 할게요 오늘. 이렇게 편집? 새우는 세 개밖에 없네? 나는 백 그램 얘기해서 백 그램 사자, 백 그램 주세요는 그 사람도 눈빛 이상해서 나, 나 봤어. 백 그램? 이렇게. 아.
이것도 백 그램이야?
네. 식재 많다 때문에 많이 안 했어요.
이렇게 하면 물이 다 튀잖아요. 여기저기.
그렇구나. 음.
<laughs> 뭐야?
멍이야. 음. 점수거는 파, 마늘, 아, 마늘, 생강, 파, 두반장.
응.
입니다. 지금은 불 켰어.
빰빰 빠라밤 빰빰 빠라밤.
기름, 기름 좀 넣을게요. 기름.
오늘 설거지는 누가 하죠?
촬영 그분. 나, 나지.
그치?
그, 그쵸. 그쵸. 나, 나. 두반장 없어도 돼요, 솔직히. 저번 우리 해그려요. 안 넣었어.
없어도 맛 나죠?
맞죠? 이거 있으면 됐다.
응. 오, 냄새나.
맞죠? 좋죠. 냄새.
맛있는 냄새.
우유 아마 삼 인분 그냥 알아서 해. 육백, 칠백 정도?
우와.
간, 넣을게요. 물.
정량이 없네요. 그냥 느낌 가는 대로네요.
네, 맘대로 해 그냥. 느낌 알아서 해야 됐다. 맛이 나와 그야. 맛있어. 기다려, 끓여야지. 그거 해줘. 좀 쉬지. 그 좀 이따 뭐 띵 이렇게 뭐 오 분 후 이렇게 five minutes later 그러고 나와야지.
이 분 대빨 나와가지고. 흥!
흥, 흥, 아, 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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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치.
흥! 엉엉엉엉엉. 치! 치!
준비해야지. 필요 없었어. 음, 한국 이건 없죠? 이거 뭐야? 들기름 대신할게요. 네, 스푼. 이거 two 스푼, 식초도 two 스푼입니다. 비율은 이 대 이, 이 대 이입니다. 이렇게 맞습니다.
이 대 이 대 일.
이렇게 믹스해서 됐어. 완성입니다. 어, 너무 많다네 오늘.
그거 삼 인분 아닌데요?
아, 이거 아마 오 인분, 오 인분 정도네요.
오 인분인데요?
너무 많다네 다지면 생각보다. 완성! 야, 같이 먹어라 이거. 큰 나는 밥이요. 밥 먹자. 빨리 와, 막 볼게. 뭐 봐봐.
해피 설거지지.
그거 어떻게 해피해?
야, 행복하게 웃어야 행복한 겁니다.
설거지 보고 행복해. 못해, 못해요. 못해요. 미안해.
어, 나 째려봤네.
응? 뭐 찔러?
나 째려봤어.
어떻게 찔러? 뭐 is 찔러?
눈빛 딱 이렇게 이렇게. 이제 설거지 고수가 된 것 같아요.
아닙니다. 난 이 정도 고수 안 하고 싶어요. 미안해.
잘했어. 토닥토닥.
어.